탄젠트인데, 알겠습니까? 탄젠트야. 탄젠트 x는 특이해. 왜냐하면 탄젠트 구십이 있어 없어? 값이 없거든. 알겠니? 어? 탄젠트 구십이 없어요. 탄젠트는 이렇게 되죠. 그 얘가 마이너스 구십이면 얘가 구십이야. 백팔십, 이백칠십, 삼백육십, 마이너스 백팔십, 마이너스 사백오십 이렇게. 알겠습니까? 그래서 얘는 이렇게 그려요. 이렇게. 알겠니? 오케이? 그 다음에 탄젠트 영은 영이야. 어때? 삼 등 돼봐. 삼십 도, 육십 도, 삼 등근 그지? 삼십 도는 뭐야? 루트 삼분의 일이야. 사십오 도는 뭐니? 사십오 도는 가운데, 정가운데 사십일이야, 일. 그래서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된다? 탄젠트 구십은 무한대야, 무한대. 탄젠트 마이너스 구십은 마이너스 무한대. 이렇게 돼. 슝. 안 돼요. 얘도 이렇게 돼. 슝. 슝. 어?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야? 탄젠트 주기가 몇, 몇이다 했다? 백팔십이 주기야. 알겠어? 그러니까 탄젠트는 지금 페이크인 게 뭐냐면 y, 아, 탄젠트 뭐 그 이백십을 구하라는 얘기는 탄젠트는 주기가 백팔십이기 때문에 죽여버려. 백, 백팔십은 죽여버리면 상관없어. 주기가 백팔십이니까. 여기 이백십이 여기 있잖아. 어차피 이백십은, 이백십은 여기서 백팔십 도에서 삼십 도, 삼십 도 더 본 거잖아. 그럼 여기서는 삼십 도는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이게 뭐랑 같다고 그냥 탄젠트 삼십과 같은 거지. 그러니까. 탄젠트 주기가 백팔십이야. 다른 거랑 달라. 최대값은 있어 없어? 없어. 무한대. 최소가 없고. 그리고 탄젠트는 그 무슨 함수? 당연히 기함수야. 원점 대칭이잖아. 기함수. 따라, 따라서 탄젠트는 어때? 마이너스 x는 어떻게? 뱉어낸다고 아까 말했지. 그래서 그런 거야. 근데 얘는 뭐가 존재한다? 점근선이 존재한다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알겠어? 언제가 존재해? 와봐, y는 예를 들어서 이 탄젠트 삼 엑스 맞아? 뭐 플러스 빼기 구십 더하기 오다 이렇게 있잖아. 이런 거. 얘는 주기 뭐다? 주기가 다 필요 없고 뭐다? x의 계수가 뭐야? 삼인데 뭐로 나눠야 돼? 얘는? 백팔십 나눠야 돼. 탄젠트는 백팔십이 주기인가? 나는 뭐야? 육십이 주기야. 점근선은? 우리가 뭘 때 점근선이었어 얘가? 얘가 뭘 때? 구십일 때지. 그럼 얘가 뭘 때? 구십일 때. 삼 엑스 빼기 구십이 구십일 때야. 구십일 때. 따라서 넘어와. 삼 엑스는 뭐야? 백팔십이지. 그럼 몇이야? 육십 도가 주기래. 육십 도가 점근선이래.
이해됩니까? 됐어요? 근데 육십 도가 정근선인데 얘는 주기가 몇이었어 아까? 육십 도지. 그런 거야. 그러니까 봐. 육십 도가 정근선인데 주기가 육십 도이기 때문에 이게 영. 맞아? 또 백이십. 이런 식으로 그려져 이렇게. 백육십 도가 주, 정, 저기라며. 주기라며. 하여튼 뭐 알겠습니까? 어려워. 됐어요? 오케이? 예.